여보 퇴근했어? 아직이야? 너무 늦는 것 같으면 나 먼저 출발할까?
미안, 미안. 지금 끝나. 잠깐 과장님이랑 이야기 좀 하느라고 늦었어.
과장이 또 왜? 당신한테 뭐라고 해?
아니야, 그냥 일 때문에 회의 좀 했어. 혼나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괜찮아.
아오, 그놈의 회사. 마음 같아서는 그냥 확 때려치우라고 하고 싶은데.
때려치우면? 당장 벌어서 먹고 살아야 하는데 그게 가능했으면 진작에 했지.
하긴 당신 말도 그렇다. 그래서 지금 퇴근하는 거야?
응, 이제 가방 챙겨서 내려가려고 조금만 기다려. 근데 이번 달에 당신 보너스 나온대?
글쎄, 이번에는 받기 힘들 것 같은데? 다들 안 나올 것 같다는 분위기라서.
나도 안 준다고 하는데 큰일 났네.
요즘 같은 때 월급 따박따박 나오는 것만으로 만족해야지. 빨리 내려와, 배고프다. 예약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그래, 빨리 갈게. 저희는 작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평범한 맞벌이 부부입니다. 회사 규모가 워낙 작은 곳이라 요즘 해가 갈수록 힘들어지는 기분이에요. 주위에서 잘리는 사람도 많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며 자영업을 하겠다고 나가는 사람들도 많은데 저희 부부는 일단 하는 데까지는 버티고 있어 볼 생각입니다. 작년 연말에도 성과급은커녕 월급 밀리지 않는 것만 해도 고맙게 여기라고 하더니 얼마 전에 밀린 보너스를 갑자기 주더라고요. 여보, 이번 달에 갑자기 보너스 들어왔다? 작년 연말에 못 받은 것까지 다 합쳐서 한꺼번에 들어왔네? 사장이 웬일이지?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
오, 그럼 얼마나 들어온 거야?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 갈 때가 된 거라고 하던데.
그러게, 그 짠돌이가 웬일이래? 보너스만 칠백만 원 정도 들어왔어. 아마 지난달에 계약 수주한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회사 입장에서는 완전 대박이었거든.
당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고생하더니 회사를 먹여 살렸네, 완전.
쉬는 날도 없이 일했는데 이제야 보상받는 기분이다. 아무튼 이번 달 어머님 생신에 당신 체면 좀 살려드릴 수 있겠다.
갑자기? 에이, 그런 거 안 해줘도 돼.
아니야, 그동안 이래저래 핑계대면서 제대로 해드린 것도 없는 것 같아. 마침 보너스도 들어왔는데 어머님 가방이라도 하나 사드리자. 완전 비싼 건 못 해드려도 아울렛 가면 적당한 거 살 수 있겠지.
명품을 사준다고? 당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엄마가 요새 다른 친구들은 자식들이 명품 가방 사줬다며 노래를 부르던데. 엄마가 당신한테 선물 받으면 너무 좋아하시겠네.
백화점에서 파는 엄청 비싼 건 못 해드려도 적당한 건 살 수 있을 것 같아. 주말에 같이 아울렛이나 가보자.
고마워 여보, 당신이 진짜 최고야.
됐어, 이럴 때만 최고래. 우리도 이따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모처럼 한우 좀 사다가 구워 먹을까?
좋지, 당신이 한턱 쏘는 거야?
그래, 퇴근하고 빨리 들어와.
뜻하지 않은 보너스를 받게 되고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결혼하고 삼 년 동안 먹고 사느라 바빠서 시댁에 제대로 된 선물도 못 해준 것 같은 기분에 마침 그때 어머님 생신이 얼마 안 남아서 가방을 하나 사드릴 생각이었어요. 이백만 원 정도를 예산으로 잡아놨는데 그날 오후에 어머님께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예, 우리 아들이 그러던데 너 이번에 보너스 많이 받았다면서?
네, 맞아요, 어머님. 저희 부서에서 진행하던 계약이 잘 마무리되어서 회사에서 특별 보너스 받았어요.
그 돈으로 내 생일 선물을 명품 가방으로 사주겠다며? 너는 정말 어쩜 그렇게 이쁜 짓만 하니? 안 그래도 내 중학교 동창이 며느리한테 가방 선물 받았다고 자랑을 어찌나 하던지. 이참에 나도 며느리 자랑 좀 해서 기를 팍 눌러놔야겠다.
아, 그 정도까진 아닌데. 생각해두신 모델이라도 있으세요?
생각하고 자시고 할 게 뭐가 있어? 가방은 역시 샤넬이지 샤넬. 내 친구는 겨우 삼백만 원짜리 똥가방 선물 받았다고 자랑을 하던데. 이참에 나는 샤넬 가방으로 코를 납작하게 눌러줘야겠어.
샤, 샤넬이요? 그거 꽤 비싸지 않나요?
보너스 많이 받았다면서? 너무 비싼 걸 사달라고 하면 너가 부담스러울까봐 적당한 걸로 골라놨어. 한 오백만 원 정도 할 것 같다.
오백이요?
그래, 그 정도는 되어야 좀 들고 다닐 만하던데.
어머니, 죄송한데 그 정도는 무리일 것 같은데요.
너 보너스를 칠백이나 받았다면서? 이 정도 해주는 게 힘드니?
아, 일단 좀 생각해 볼게요. 너무 갑작스러운 것 같아서요. 이번 주말에 아울렛에 가서 어머님 가방 한번 보려고 했었거든요.
아유, 됐다 됐어. 기대한 내가 등신이지. 쪽팔리게 아울렛에서 이월 상품이나 사주려고 했니? 요즘 그런 거 들고 모임에 나가면 괜히 망신이나 당하기 십상이다.
아, 알겠어요. 남편이랑 같이 주말에 백화점 한번 나가볼게요.
됐다니까? 내가 엎드려 절받기지? 기껏 명품 가방 사준다고 해서 좋아했더니 아울렛에서 사오겠다고 하네.
결국 주말에 남편과 함께 백화점까지 가게 되었고 어머님 생신 선물로 거의 오백만 원짜리 가방을 사게 되었습니다. 적당히 아울렛에서 사드리려고 했는데 해주고도 욕먹을 상황이 되어버려서 이도저도 못하겠더라고요. 사실 시댁 선물 사드리고 남는 돈은 비상금으로 갖고 있으려 했건만 기왕 한 번 해주는 거 제대로 해드리고 말자는 생각으로 탈탈 털어서 사드렸죠. 며느리 노릇하기 정말 힘들다 생각했는데 막상 선물을 드리니 정말 좋아하시긴 했어요. 남편도 제 덕분에 면이 선다면서 몇 번이나 고맙다고 했었습니다.
우와, 여보, 나도 오늘 보너스 들어왔다.
진짜? 당신도 안 나온다고 하더니.
그러게, 당신만큼 많이 나온 건 아닌데. 오백만 원 조금 안 되게 들어왔네.
어머님한테 크게 한톡 쐈더니 하늘에서 상을 주는가 보다.
맞아, 당신 덕분에 그런가 봐.
그럼 당신 보너스 받은 돈으로 다음 달 우리 엄마 생신에 선물 좀 사드리면 되겠다.
응? 장모님 선물?
그래, 우리 엄마 다음 달 초에 생신이잖아. 아니, 결혼한 지 삼 년이나 지났는데 어떻게 장인장모 생신을 아직도 몰라? 나는 달력에 시부모님 생신부터 바로 표시해놓는데.
미안해, 내가 깜빡했어. 장모님 생신 선물 당연히 준비해야지.
그럼 당신만 믿고 있으면 돼? 선물은 알아서 준비할 거지?
알겠어. 내가 장모님 생신 선물 준비할게. 걱정 마.
진짜 믿고 있어도 될지 모르겠다. 뭐 사드릴지 생각해서 나한테 보내봐봐.
알겠어. 여보, 나 장모님 선물 뭐 해드릴지 생각났어.
그래? 뭔데?
우리 장모님이 날씬하시고 아직 청바지 같은 것도 잘 입으시잖아. 그래서 생신 선물로 청바지를 사드릴까 싶어.
청바지? 좀 그렇긴 한데.
내가 장모님 사이즈를 잘 모르니까 주말에 당신이랑 같이 사러 가자. 중앙시장 쪽에 청바지 파는 가게 많이 있더라.
잠깐, 시장? 백화점도 아니고 시장 가서 사자고?
아니, 시장에서 청바지를 사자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옷가게들 많이 있거든. 거기에 아주머니들 옷 팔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찾아보면 될 것 같아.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지? 뭔가 다른 선물을 서프라이즈로 준비하고 있는 거 맞지?
아니, 진심인데? 그럼 청바지를 옷가게에서 사지 어딜 가서 사.
와, 진짜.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양심이 있어 없어?
장모님 생신 선물 고르는데 왜 양심 이야기까지 나와? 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은데?
우리 엄마 아빠도 명품 좋아하셔.
그래, 명품이야 다 좋아하시겠지.
그런데도 우리 엄마한테 시장에서 청바지를 사주겠다고? 나는 내 보너스 탈탈 털어서 어머님한테 샤넬 가방을 사드렸는데? 겨우 청바지? 그것도 백화점 브랜드도 아니고 시장에서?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저게 뭐가 어때서 그래? 장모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런 건데. 그리고 평소에 장모님 옷차림도 명품이 어울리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편하게 입고 다니시니까 청바지가 딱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당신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엄마는 명품 들고 다닐 수준이 안 된다, 이 말이야?
꼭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명품 가방이라도 하나 들고 다니려면 평소 입고 다니는 옷도 받쳐줘야지.
너가 처가 부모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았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함부로 지껄여? 아직도 일하시느라 편하게 입고 지내시는 거지? 우리 부모님이 너네 집보다 재산이 열 배는 많아. 말 조심해.
재산 이야기가 왜 나와? 명품이 잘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 차이가 있는 거지.
끝까지 헛소리하네. 됐고, 앞으로 꼴도 보기 싫으니까 집에 들어오지도 마. 그리고 너네 엄마 사준 가방부터 다시 찾아와. 아니다. 내가 지금 가서 받아와야겠다.
뭐? 너 후회할 짓 하지 마.
후회는 너가 하겠지.
퇴근하자마자 시댁으로 달려가서 어머님 옷장 안에 고이 모셔두었던 샤넬 가방부터 뺏어왔어요. 시모가 무슨 짓이냐며 몸으로 막아섰는데 뿌리치고 가져왔습니다. 저희 지금 사는 신혼집이 친정부모님 건물에 공짜로 새들어와 살고 있었는데 고마운 줄 모르고 저런 식으로 말하는 놈과는 결혼 생활 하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남편 쫓아내고 짐도 전부 시댁으로 붙여버렸습니다. 우리 앞에는 이혼밖에 남은 것이 없고 저런 인간과 결혼해서 삼 년이나 살았다니 정말 속이 답답해 터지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